건강하고 상큼한 유자피아에는 청정 자연환경으로 길어낸 깊은 향과 탄탄한 과육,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과일 유자. 비타민 A와 구연산 등이 풍부하여 스트레스 해소, 피로 회복 효과. 레몬보다 3배 높은 유자의 비타민C로 항산화 작용, 노화 방지 효과까지. 두원농협 유자 가공사업소는 고품질 유자를 HACCP 인증으로 더 깨끗하고 더 신선하게 전세계 30개국 수출.
유자를 사랑해 주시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유자 농가를 대표하는 유자전국협의회 회장 완도농협 김미남 조합장입니다. 예로부터 유자는 향긋한 향과 풍부한 비타민으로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건강 과일로 사랑받아 왔습니다. 면역력 강화, 피로회복, 피부 건강에 이르기까지 작은 한 알의 유자에는 자연이 준 큰 효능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우리 유자협의회는 신선하고 건강한 유자의 가치를 널리 알리고 유자 소비 문화를 확대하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유자 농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대한민국 유자가 더 큰 향기를 낼 수 있도록 앞으로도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물 유자.